여러분, 눈을 위한 스파라니 이게 대체 무슨 소리일까요? 마사지 받으러 갔는데 갑자기 홍채 정보 좀 주세요 한다면? 기분이 어떠시겠어요? 오늘은 이 웰니스 기업과 암호화폐 프로젝트의 좀 기묘한 만남, 그 속을 한번 깊숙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 여러분께 제가 한번 직접 여쭤볼게요. 누군가 이 암호화폐 드릴 테니까 눈동자 한번 스캔하게 해주세요 라고 한다면 어떠시겠어요? 이 질문, 이게 바로 오늘 이야기의 심장을 관통하는 질문입니다.
자, 이 좀 이상하게 들리는 질문이 대체 어디서 튀어나온 걸까요? 놀랍게도 말이죠. 그 시작은 우리가 피곤할 때 찾는 정말 아주 익숙한 곳이에요. 일본의 한 유명 웰니스 기업이 정말 모두를 깜짝 놀라게 할 발표를 했거든요.
네, 바로 이겁니다. 일본의 헬스케어 대기업 메디롬이 월드코인이라는 암호화폐 프로젝트랑 손을 잡은 거죠. 그래서 월드코인의 홍채 인식기계, 바로 저 오브를요, 메디롬이 운영하는 relaxation 스튜디오 리라쿠에 200대나 설치하겠다고 발표한 겁니다. 메디롬, 리라쿠, 월드코인, 그리고 오브. 이 네 이름 오늘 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아니, 마사지샵이랑 암호화폐라니 진짜 안 어울리는 조합 아닌가요? 하지만요, 이 이상한 조합 뒤에는 정말 양쪽 모두에게 어마어마한 이득을 안겨주는 아주 치밀하게 계산된 비즈니스 전략이 숨어 있었습니다.
이 둘의 파트너십은요, 서로에게 딱 필요한 걸 채워주는 그야말로 완벽한 윈윈 게임이었던 겁니다. 메디롬은 암호화폐라는 최신 미끼로 젊은 고객들을 낚고 월드코인은 이 편안한 마사지샵을 발판 삼아서 돈 주고도 못 사는 신뢰를 얻으려는 거죠.
자, 먼저 메디롬의 속셈부터 한번 볼까요? 이들의 진짜 목표는 이제 그냥 마사지 체인점이 아니에요. 훨씬 더 큰 그림을 그리고 있는 거죠. 암호화폐라는 당근으로 젊은 고객들을 끌어들이고요. 자신들이 만든 웨어러블 기기로 모은 건강 데이터에다가 World ID라는 일종의 정품 인증 딱지를 턱 붙이려는 겁니다. 그럼 이걸로 뭘 하려는 걸까요? 최종 목표는 바로 신뢰도 높은 데이터를 독점해서 거대한 AI 헬스케어 제국을 만드는 겁니다.
그럼 월드코인은 뭘 얻을까요? 이 사람들한테 가장 큰 숙제는 바로 신뢰였어요. 뜬금없이 홍채를 스캔하게 해주세요 라고 하면 누가 좋아하겠어요? 그 불안감을 없애야 했죠. 그래서 일본 전역에 깔린 아주 친숙하고 편안한 공간, 바로 리라쿠를 파고든 겁니다. 안정적인 규제라는 든든한 배경까지 있으니 글로벌 디지털 신원 시스템이라는 거대한 목표를 향한 고속도로를 찾아낸 셈이죠.
자, 이렇게 서로의 이해관계가 딱 맞아떨어졌다는 건 알겠어요. 그럼 이 모든 계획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기술, 이 홍채 스캐너는 대체 어떻게 돌아가는 걸까요? 왜 다른 것도 아니고 하필 눈이었을까요? 그 비밀을 한번 파헤쳐보죠.
기술 원리는 의외로 간단한 3단계입니다. 먼저 오브가 여러분의 홍채를 찰칵 스캔해요. 그리고 그 이미지로 암호화된 홍채 코드라는 걸 만들죠. 자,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약속이 나옵니다. 월드코인 말로는 원본 홍채 이미지는 그 자리에서 바로 영구적으로 삭제된다는 겁니다. 이 약속, 이미지는 삭제된다? 꼭 기억해 두세요. 나중에 다시 얘기할 거거든요.
이렇게 만들어진 홍채 코드는 탈중앙화 신원증명, 줄여서 DID를 위한 열쇠가 되는데요. 쉽게 말해서 디지털 세상의 나만의 여권 같은 거예요. 근데 결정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이 여권의 주인은 정부나 회사가 아니라 오직 나 자신이라는 거죠. 블록체인 기술이 바로 그 데이터 주권을 지켜주는 거고요.
그런데 말이죠. 이렇게 거대한 글로벌 프로젝트의 첫 번째 실험장이 왜 하필 일본이었을까요? 이건 절대 우연이 아닙니다. 월드코인이 일본을 콕 집은 데에는 아주 특별하고 또 계산된 이유가 있었습니다.
월드코인에게 일본은 그야말로 기회의 땅이었던 거죠. 첫째, 고령화 사회 문제를 풀기 위해서 정부부터가 첨단 기술에 아주 개방적이에요. 둘째, 암호화폐 관련 법이 명확해서 기업들이 안심하고 사업할 수 있죠. 마지막으로 이미 1200만 개가 넘는 암호화폐 계좌가 있다는 건 엄청난 잠재 시장이 있다는 뜻이거든요. 이 세 가지 조건이 완벽하게 맞아떨어진 겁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면 정말 혁신적인 비즈니스 모델 같죠. 하지만 이 빛나는 동전의 뒷면에는 아주 어둡고 섬뜩한 그림자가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우리가 왜 이 기술을 두려워해야 하는지 그 판도라의 상자를 열어보겠습니다.
이 한 문장이 모든 걸 말해줍니다. 우리가 쓰는 다른 비밀번호는 잊어버리거나 유출되면 바꾸면 그만이죠. 하지만 홍채는요? 한번 유출되면 그걸로 끝입니다. 영원히 바꿀 수가 없는 내 몸에 새겨진 궁극의 개인정보인 거죠.
그리고 이건 그냥 그럴 수도 있다는 수준의 걱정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나라 한국에서 실제로 일어난 일이에요. 개인정보보호위원회가 월드코인에게 법적 근거도 없이 홍채 정보를 모으고 심지어 해외로 빼돌렸다면서 11억 원이 넘는 과징금을 부과했습니다. 규제 당국이 이 문제를 얼마나 심각하게 보는지 알 수 있는 대목이죠.
바로 이 지점에서 월드코인의 달콤한 약속과 전문가들의 날카로운 경고가 정면으로 부딪힙니다. 월드코인은 이미지는 지우니까 안전해요 라고 말하지만 전문가들은 아니요, 암호화된 코드만 털려도 당신은 평생 추적당할 수 있습니다 라고 맞받아치죠.
데이터는 익명 처리됩니다 라는 주장도 메디롬의 민감한 건강정보와 합쳐지는 순간 그냥 무너질 수 있어요. 자유로운 선택이라는 말도 그렇죠. 당장 돈이 급한 사람에게 암호화폐 보상은 사실상 거부할 수 없는 압력이나 마찬가지니까요. 만약 우리가 이 미끄러운 경사길을 그냥 내버려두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의 홍채와 건강 데이터가 보험 가입이나 취업을 막는 족쇄가 될 수 있습니다. 개인의 모든 것이 기록되는 거대한 감시 시스템이 만들어질 수도 있죠. 인간임을 증명하세요. 이 한마디가 모든 서비스의 문을 열거나 닫는 열쇠가 되는 그런 세상이 올 수도 있습니다.
결국 우리는 다시 처음의 그 질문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이 모든 편리함과 위험성을 알게 된 지금 여러분의 선택은 무엇입니까?
네, 맞습니다. 메디롬과 월드코인의 이 협력은 그냥 회사 둘이서 하는 사업이 아니에요. 앞으로 다가올 AI 시대에 인간이란 무엇인가, 인간임을 어떻게 증명할 것인가를 놓고 벌이는 우리 모두의 미래가 걸린 거대한 사회적 실험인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여러분께 던져봅니다. 인공지능이 인간과 구별이 안 될 정도로 발전하는 미래에 당신이 진짜 인간이라는 그 증명서, 과연 누가 갖게 될까요? 거대한 기업일까요? 정부일까요? 아니면 온전히 당신 자신일까요? 이 거대한 실험의 결과, 그건 어쩌면 지금 이 순간 우리의 선택에 달려 있을지도 모릅니다.